안녕하세요, 쏭태공입니다. 자, 오늘 이 온 곳은요, 진주에 있는 운천저수지인데요. 일반 뭐 상촌저수지라고도 불리기도 하죠. 자, 이쪽에 지금 제가 오늘 주차하고 지금 낚시하고 있는 이곳 현재 이 자리는 배밭나무 앞입니다. 예, 배나무밭. 예, 요 바로 요 배가수원 앞에 낚시를 하고 있는데, 지금 같이 오신 누님은 이쪽에 좌측에 좀 공터가 뻥 뚫린 자리, 지난 파스에 한번 한 마리 손맛을 받고 금방 전에 첫 캐스팅에 한 번의 입질이 있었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공략할 곳은 약간 지금 우측 저게 산 이제 돌아서 나가는 커브길 가기 전, 그리고 요 물수로 앞에서 정면으로 보면 이십 미터 앞에서는, 자, 앞쪽으로 지금 요 가드레일 앞쪽으로 이렇게 브레이크 라인 이십 미터 앞으로는 쭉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브레이크 라인 턱 그쪽을 일단은 회수하기 전에 이제 노리는 것이고, 일단은 정면으로 두 줄기로 저 건너편까지 뻗어가는 큰 브레이크 라인이 있습니다. 그 큰 브레이크 라인, 그 특정하게 수심이 제일 많이 나오는 구간이 지금 이쪽 편이기 때문에 그쪽 브레이크 라인 쪽으로 끌고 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지도로 보고 그 브레이크 라인까지 정확하게 데이터를 이렇게 지, 직접 집에서 보고 조사를 해왔는데, 실질적으로 그거 오차 범위는 아마 좀 차이가 날 겁니다. 자, 물속에 실질적으로 이제 있는 것은 제가 일단 던져서 끄어 보면서 찾아봐야 되겠죠. 자, 일단 그 브레이크 라인에 숨어 있는 배스, 진주 초겨울의 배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열심히 시작을 하겠습니다. 자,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맨날 오시는 분들은 아시겠죠? 이 포인트, 이 view만 봤을 때, 아, 거기네 하는 거 아시겠죠? 여기 이제 축대, 축대 끝나는 지점입니다. 자, 그리고 일단은 지도를 봤을 때 그 위치가 지금 여기 바로 보이시죠? 수로. 이게서 이제 물이 내려와 갖고 이렇게 물이 나가는 방향입니다. 자, 여기 기점으로 십오 미터, 십오 미터까지가 이제 브레이크 라인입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이 지점부터 브레이크 라인이 형성이 되는데, 여기서 이쪽으로 십오 보, 십오 미터 대충 지점, 저기 보이시는 전봇대 있죠? 전봇대 기점으로 여기서 정면으로 저기 건너편으로 두 줄기, 두 줄기가 양쪽에 두 줄기인데 한 줄기죠. 한 줄기의 큰 브레이크 라인이 끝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브레이크 라인을 사이드 양쪽으로 그 브레이크를 탐사를 할 수 있으면 상당히 좋은데, 그것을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사선으로 끄면은 그 브레이크를 찾기가 쉽거든요. 자, 일단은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자, 정면에 지금 수로 앞에 서 있습니다. 자, 수로 앞에서, 자, 일단 시작은 프리 리그로. 자, 오늘 비거리를 좀 뽑기 위해서 릴은 안타를 쓰고 있습니다. 자, 라인은 팔 엘비. 자, 웜은 줌사의 데드링거, 봉돌은 이 호, 바늘도 이 호.
장타 거의 오십 미터 지점에 보면은 브레이크가 멋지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, 지금 앞에 쪽에서 이제 일자로 한 줄로 지나가는 브레이크는 이십 미터 앞에 있습니다. 지금 그 구간을 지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별다른 입질이 없습니다. 예, 지금은 약간 수초가 없는 약간 돌지형 같이 둔탁한 바닥의 느낌이 납니다. 자, 지금은 정확하게 브레이크 라인을 끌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. 일단은 한번 계속 집중을 해서 손끝의 감각을 한번 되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옆으로 살짝 옮겼습니다. 수로에서 세 발짝 지점, 저거 옆에 반사경 세 번째 지점. 자, 이쪽에서 정면, 이쪽 라인도 브레이크가 좋거든요. 자, 해볼게요. 여기가 수심이 조금 더 나오네요. 여기가 지금 브레이크가 상당히 좋네요. 툭툭툭툭 바위가 느껴지네요. 아, 입질. 아, 아, 드랙, 드랙. 아, 초보도 아니고 드랙이 열려 있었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히트. 오케이. 자, 어허. 자, 프리 리그에 나온 첫 번째 배스입니다. 자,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 세 번째 지점, 여기도 정면에 보면 브레이크 라인이 상당히 잘 발달되어 있거든요. 방금 이 지점에 던졌을 때는 바닥에서 약간 둔탁하게 돌 같은 게 느껴졌거든요. 수초가 없었습니다. 턱턱턱턱턱 묻어다 갑자기 툭 떨어지는데 두둑 하면서 입질이 들어왔는데, 첫 번째 훅 세트을 했을 때는 드래그을 다 열어놨기 때문에 아웃이 안 됐습니다. 그리고 다시 드래그을 잠그고 다시 retrieve, 바닥을 천천히 이제 retrieve 하는 과정에 툭 하면서 시원하게 물고 가는 프리 리그로 다시 오십 미터 정도 되는 지점, 약간 사십에서 오십 미터 되는 지점, 그쪽에 보면은 이제 브레이크가 좀 잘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. 그 지점을 다시 한번 더 공략해 보겠습니다.
일자로, 일자로 이래 된 브레이크가 아니라 일, 수직으로 히트. 오케이. 방금 같은 경우는 인터뷰를 하는 과정에 천천히 릴링을 하는 상태에서 시원하게 툭 하고 물고 가는 배스입니다. 자, 지금 이 시기에 이렇게 시원한 입질, 와, 이런 입질이 어디 있습니까? 자, 프리리그에 나온 두 번째 배스입니다. 자, 지금같이 이제 전방에 사십에서 오십 미터 되는 지점, 그쪽에 브레이크 라인이 잘 형성되어 있는 지점, 그 점에 또다시 들어가서 그 지점에 이제 바닥층에 돌을 툭툭툭 건들고 넘어서다가 이제 스테이 하는 과정에서 툭 하고 시원하게 물고 가는 바로 그런 입질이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브레이크를 찾기가 좀 애매할 때는 차라리 브레이크를 대충 어느 정도 위치를 숙지한 뒤에 사이드로 그어서 그 브레이크를, 예? 브레이크가 여기서 요렇게 돼 있으면 이 양옆에를 찾기를 힘들어요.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던져서 브레이크를 대각으로 이렇게 끌고 간다면은 이 지점, 이 지점에 있는 키포인트를 찾으실 수 있겠죠. 예, 그런 식으로 공략하시면은 정면 배스를 만나 지점 브레이크. 자, 얼마만에 이제 많은 배스들이 schooling이 되어 있는지는 뭐 계속 던져보면 알겠죠. 자, 일단은 계속 똑같습니다. 채비는 프리리그. 히트. 와, 야는 왜 이렇게 힘써? 자, 프리리그에 나온 세 번째 배스입니다. 바닥층에 약간 황토 흙 같은 그런 지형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 지형에 붙어 있다 보니까 채색이 약간 누르끼리 이런 한 색을 띠고 있습니다. 자, 역시 브레이크 라인 턱을 지날 때 툭 하고 툭 떨어지 갖고 스테이 했을 때 slack line을 지금 보고 있거든요. slack line을, slack line이 쳐져 있는 slack line이 펴지면서 쫙 째는 바로 그런 입질이었습니다. 자, 왔습니다. 좋습니다. 나가는 방향으로 이제 커브 돌기 전 그 지점. 자, 앞에 오 미터 앞에 지금 수초가 있는데 멀리서 뛰어서 그 수초 위를 넘겨서 랜딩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, 좋다.
자, 옆에서는 지금 계속 같이 오신 누님이 계속 폴링 바이트로 지금 두 수째 지금 오늘 계속 좋습니다. 오, 나도 폴링 바이트. 어, 히트. 아, 빠졌다. 하하하하. 빠졌다, 빠졌다, 빠졌다. 야, 이건 폴링 바이트. 어, 자, 또 제 차 입질이 들어왔습니다. 히트. 와, 힘이 와 이리 쓰노? 와, 힘쓴다. 우와. 내가 오늘 낚은 것 중에서는 제일 최고 사이즈인 것 같다. 자, 폴링 바이트 최고가 상당히 높습니다. 자, 지금 이 시기에 어? 폴링 바이트, 와, 이 뭐 현실입니까? 와, 지금 같은 시기에 이렇게 브레이크 라인을 잘 찾으시면 이렇게 시원하고 화끈한 손맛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계속해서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에 수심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. 이쪽 가장자리 쪽으로 지금 많은 개체의 schooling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바닥에 풀이 없어. 입질. 자, 히트. 와, 안 뜨노? 우와, 안 뜬다, 안 뜬다. 와, 힘없어 쓴다. 우싸. 수초가 살아있다지. 자, 라인을 한번 갈아야 되겠다. 수초 속에서. 자, 좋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는 초장타에서 브레이크 라인 턱에 이제 탁 떨어졌을 때 바닥이 이제 약간 밋밋했습니다. 밋밋하게 가다가 갑자기 이제 툭 떨어지고 난 뒤부터 스테이를 준 뒤에 잠깐 기다렸더니 툭 하는 입질이 있었거든요. 그 상태에서 좀 더 먹였습니다. 라인을 slack line을 쫙 가져가는 바로 그런 입질. 좋습니다. 장타에 수초가 있었기 때문에 라인 쓸림이 좀 있었어요. 몇 마리 잡고 났더니 라인이 좀 쓸려서 라인을 좀 갈고 왔습니다.
자, 입질. 아, 빠졌습니다. 자, 일단 먼저 뱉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재차 액션. 자, 바로 입질 들어오죠. 히트. 자, 옆에서도 히트, 더블 히트. <clears throat> 자, 좋습니다. 방금 같은 경우는 물고 있다가 이제 챔질을 하는 과정에서 배스가 먼저 뱉어버렸기 때문에 훅 세트이 안 됐는데, 그럴 때는 회수를 해서 다시 그 자리에 던져야겠다, 그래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. 그때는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더 흔들어 주시면은 바로 뭅니다. 자, 좋습니다. 히트. 자, 좋습니다. 아, 빠졌다. 네, 짜치. 오케이. 와, 이 큰일났다. 자, 프리리그에 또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
자, 들어오는 입구 코너 꺾이는 부분 아시죠? 그 지점 옆에 있는 수목나무 주변에서 우와, 우와, 내 글로 가면 돼, 글로 가면 돼. 자, 옆에서 첫 캐스팅이 바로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지금 같은 경우는 입질이 한번 툭 하고 있었는데 훅 세트이 이제 미스되고 제 차 그 자리에서 세 번 정도 흔들어 줬는데 툭 하고 시원하게 끌고 가는 바로 그런 고기였습니다. 히트. 우와, 우와, 또 힘쓴다. 우와. 자, 체구가 좋고 힘 좋은 배스가 나왔습니다. 방금 같은 경우는 깊은 데서 고기가 나왔는데요. 아, 손맛 정말 좋습니다. 이쪽으로 많이 나오잖아요, 수심. 일로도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앞에 너무 나무가 이리 나와 있으니까.
아니면 봉돌을 좀 큰 걸 달아갖고 비거리를 좀 더 뽑아보죠. 그 내 위에 보면 stick sinker 새까만 거 큰 거 있잖아요. 아래 쓴 거. 예, 그걸로 달아갖고 비거리를 좀 더 뽑아보죠. 가면 또 나올 거야, 거기서. 자, 바로 앞에 십오 미터 지점에 끝, 저기 끝에서부터 십오 미터 지점 앞에까지는 브레이크 라인 턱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그 턱 지점에서 천천히 계속 shaking 주다 보니까 툭 하고 시원하게 끌고 가는 그런 입질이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이제 어느 정도 선에서 이제 고기를 좀 잡다 보면 이제 좀 갑자기 뜸해집니다. 그럴 때는 봉돌을 조금 더 무거운 걸 달아서 좀 더 비거리를 뽑는다든지, 아니면은 조금 이제 옆으로 조금 이동해서 조금 다른 각도면에서 좀 낚시를 하신다면은 틀림없이 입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겨울인데 마리수, 와, 실합니까? 진짜 이거는 와, 어디 가서 이런 입질을, 이런 손맛, 이런 마리수를 보겠습니까? 와, 진짜 매력적입니다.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로드는 엠엘대이기 때문에 요 발 앞에 턱에서 텐션으로 잘 제압을 해서 올려야 되거든요. 아니면 이 턱에 밑에서 박히기 때문에 랜딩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그리고 저쪽으로 갈수록 턱이 잘 되어 있, 낮기 때문에 랜딩 할 수가 있는데, 여기서는 이제 드랍방 하기가 저 지금 잘못하면 밑으로 박혀 버리기 때문에 드랍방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자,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태클은요, 로드는 다이와 해리어 F스펙, 릴은 시마노의 안타 엠디, 라인은 지금 에프씨 스나이퍼 팔 엘비를 쓰고 있습니다. 자, 루어 같은 경우는 지금 프리리그고요. 자, 계속해서 바닥층을 지금 앞에 있는 브레이크 라인 턱을 계속 놀리 있어.
설명하고 있는 과정에 확 끌고 가는 그런 강한 입질이었습니다. 자, 지금같이 이제 이렇게 턱이 있는 데서는 마중 나가셔야 됩니다. 로드가 뭐 엠에이치 대나 뭐 헤비 대 정도 스펙인 같으면은 쉽게 드랍방을 할 수가 있는데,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발 앞에 다 와서 멀리서 제압해가 수면 위에 고개를 띄운 뒤에 텐션으로 순간적으로 템포, 텐션 줘서 탁 그래 들어 올리시면은 그냥 쉽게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자, 방금 고사목 옆에 사이드라인을 끌는데 수초 쪽을 탁 벗어날 지점 툭 하고 강하게 고사목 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바로 그런 배스였습니다. 다행히도 빨리 텐션을 좀 준 상태에서 드랍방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줌사에 지금 데드 링거 이 뭐 한 개 갖고 계속 잡아내고 있습니다. 자, 밑걸림이 전혀 없어요. 밑걸림이, 살림이 거들나지 않습니다. 저번 주 이매진 같은 경우는 뭐 노다지 걸리는 거야. 던지면 걸리고 던지면 걸리고, 그런 데는 살림 거들납니다. 히트. 우와, 이거 이런 힘들어. 우차. 드랍방의 힘. 자, 씨알 괜찮은 녀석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옆으로 힘대로 째는데 완전히 막 저거지까지 막 들고 갈 기세였습니다. 하마터면 나의 살림을 걷어낼 뻔 하는 그런 녀석이었습니다. 집에 갈 시간이 다 됐습니다. 자, 라스트 한 마리. 원래 라스트 한 마리, 마지막 한 마리 이라면 나온 적이 없습니다, 거의. 신중하게.
무조건 나온다 이번에. 히트. 아, 빠있다. 와, 마지막 고기 안 줄라는갑다. 여러분 진짜 마지막. 이 마지막 마지막 하다가 내일 아침까지 하겠는데. 지금 내리막 경사라서 내 지금 칡낭굴에 발 감고 있어요. 히트. 오케이. 아. 자, 마지막 대미를 장식해주는 배스입니다. 자, 좋습니다. 자, 두 시간여의 낚시가 모두 끝났습니다. 지금 계속하면 계속 저, 더 많은 마리수를 잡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. 계속 입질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, 계속 이제 브레이크 라인 주변으로 비거리만 좀 더 뽑아서 공략 안 했던 지점만 들어간다면 무조건 입질이 들어오는 상황이고요. 지금 스테이만 좀 오래 두신다면은 아마 많은 손맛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히트 주력 채비는요, 프리리그입니다. 자, 줌사의 데드링거, 자, 훅은 피나의 파워스테이지 이 호, 봉돌은 이 호. 자, 제가 쓰는 라인은 에프씨 스나이퍼 팔 엘비. 자, 낚싯대는 엠엘대, 자, 해리어 F스펙입니다. 자, 릴은 안타 엠디. 자, 먼 거리에 비거리를 뽑기 위해 오늘 다른 다이와 릴들을 지금 사용을 안 했고요. 자, 조금이나마 뭐 릴 기종에 상관없이 뭐 봉돌을만 좀 무겁게 하신다면은 멀리 있는 배스까지 공략이 다 가능하시니까요. 자, 더 추워지기 전, 자, 오셔서 많은 손맛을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이곳 위치 같은 경우는 저기 배나무 밭 지나서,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이시나요? 지금 여기 코너, 여기 들어오는 코너 이쪽에 석축 있죠? 건너편에 축대 끝나는 지점. 자, 축대 끝나는 지점. 축대 끝나는 지점의 첫 번째 전봇대. 첫 번째 전봇대하고 저 앞에 보이시죠? 두 번째 전봇대. 그 사이 구간. 그 다음에 요 첫, 요 전봇대에서 이 코너 가는 구간. 이 전 구간이 이제 대체적으로 수심이 제일 많이 나오고 스쿨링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오셔서 자, 더 추워지기 전 많은 손맛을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이쯤에서 인사를 드리고 다음은 더 멋진 곳에서 더 좋은 사이즈를 만나도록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쯤에서 구독하기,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십시오. 자, 저는 그만 인사드리겠습니다.